후쿠오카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 바로 앞 위치 선정 끝판왕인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 다녀왔습니다. 캐널시티랑 붙어있어서 관광 쇼핑하기에도 최고이고요. 후쿠오카에서 그 유명한 음악 분수 있잖아요. 그 뒤로 보이는 로비와 라운지가 바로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입니다. 이 정도면 후쿠오카에서 입지 가장 좋은 호텔 맞죠? 호텔 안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5성급 호텔답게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도 좋습니다. 분수는 밤에 봐도 멋있더라고요. 그랜드 하얏트 치고는 특이하게 카드키를 삽입했다 빼서 여는 방식이고요. 여기 끼워두면 방 전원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방 들어가자마자 문 옆에는 옷장이 있습니다. 호텔 가운이나 슬리퍼 두 장씩 넣어주고 있고요. 세이프티 박스도 있으니까 안심하고 귀중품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유카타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잠옷도 있었네요. 마지막 다른 쪽 서랍에는 세탁 서비스와 택배 보낼 수 있는 전표, 하얏트 종이 가방이 있었습니다. 옷장 맞은편으로는 화장실이 배치된 구조입니다. 욕조도 넓고 굉장히 깔끔한 구조의 화장실이었네요. 당연히 비데 설치되어 있어서 볼일 스트레스 없었고요. 변기 바로 위에 TV가 있길래 배치를 왜 이렇게 했을까 싶었는데요. 이게 욕조에서 반신욕하면서 보기에 딱 좋은 배치더라고요. 화장실에 200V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만 한국 제품을 꽂아보진 않았습니다. 특이하게 세면대가 투명 재질인데 이게 독특하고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어메니티는 기본 월드 오브 하얏트 어메니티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비누는 향기 좋고 오래가는 발망 비누, 바디로션도 그랜드 하얏트답게 발망 제품 넣어주고 있었습니다. 욕조 옆에 샤워도 같이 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넓고 천장 샤워헤드도 있어서 편했습니다. 요즘 환경 아낀다는 명목으로 샴푸 같은 거 못 챙겨가게끔 하는 호텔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는 아직 챙겨갈 수 있는 형태라서 이것도 좋았네요. 그리고 화장실 사용하면서 또 하나의 작은 디테일 발견했는데요. 거울 면적이 넓은 만큼 아무래도 김이 낄 수밖에 없는데 세면대 바로 윗부분만 열선이 깔려 있어서 뿌옇게 되는 걸 방지해주고 있더라고요. 별거 아니겠지만 이런 작은 디테일 챙겨주는 거 너무 좋습니다. 화장실 나와서는 캐리어 놓아둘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요. 금속도 떼어놔서 캐리어 괜히 기스내는 구조가 아니라 좋았습니다. 미니바는 네스프레소 머신이랑 무료물 2병, 커피 캡슐을 2알밖에 안 주는 건 살짝 서운하더라고요. 그 밖에 티백류들은 충실했습니다. 5성 그랜드 하얏트답게 당연히 깔끔하게 식기류 관리 잘 되어 있었고요. 전기 주전자는 밑에 있었고 냉장고에도 미니바 구성 괜찮게 챙겨주고 있네요. 그리고 미니바 서랍 밑에 콘센트 돼지코랑 특이하게 신약 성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부처의 가르침도 바로 옆에 있는 종교 대통합의 현장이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금연방이고 담배 피면 벌금 5만엔 내야 한다는 경고장이 있었고요. 여러가지 안내문이나 컨시어지 서비스는 QR코드 통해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저 뭐 별거 아닌데 웰컴 레터랑 welcome gift 넣어주셔서 환대받는 느낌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냉난방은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는 방식이었고요. 특이하게 공기청정기를 2대나 놓아주셨더라고요. 다이슨 이 제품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덕분에 미리 체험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결국 안 사기로 마음먹었어요. 가장 낮은 등급의 퀸 베드 방인데도 일본 호텔 생각하면은 꽤나 넓고 쾌적합니다. 홈페이지 찾아보니까 27제곱미터라고 하더라고요. 1996년에 오픈한 호텔인 만큼 연식이 느껴지기도 하고 해외 리뷰에서도 서비스나 위치는 훌륭하지만 renovation이 필요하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제가 받은 퀸 베드 방 전망은 캐널시티 view였습니다. 가족들이 묵었던 반대편 방은 또 다른 전망이었는데요. 이쪽으로는 나카스강이랑 포장마차 거리 view가 나와서 좀 더 시원한 전망이었습니다. 이쪽 방은 34제곱미터의 twin bed, 기본적인 설비는 똑같더라고요. 샤프 공기청정기와 다이슨 공기청정기 2대 놓여져 있는 것도 똑같았습니다. 투숙 중에 하얏트 어플로 필요한 어메니티들 추가 주문도 가능한데요. 이건 그냥 제가 밖에 놔달라는 부탁이고요. 저는 물 한 병, 스마트폰 충전기, 네스프레소 커피 캡슐, 샴푸 추가로 부탁드렸습니다. 5성급 하얏트답게 침구류 컨디션 최고였고요. 덕분에 잠도 너무 편히 잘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기분 탓이겠지만 저 공기청정기 2대 덕분에 공기질도 좋다는 플라시보 효과 톡톡히 누렸습니다. 호텔 와이파이는 투숙객은 무료지만 한국처럼 초고속 와이파이를 기대하긴 무리가 있겠습니다. 호텔 내 클럽 올림푸스는 수영장과 함께 헬스장도 구비되어 있어서 적당히 이용하기에 좋았습니다. 시설 자체는 그랜드 하얏트 서울이 훨씬 크고 좋긴 하더라고요. 호텔 근처에 이치란 본사 총본점이 있고 24시간 운영이기 때문에 사람 안 몰릴 때 찾아가기 좋았고요. 뭐 몇몇 일본 여행 많이 다니셔서 일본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치란 라면 취급 안 한다, 일본에서 이치란 왜 먹냐, 마달못이다 이런 분들도 몇몇 보이는데 저는 이제 일본 생활 총 3년차 되어가는데도 아직도 이치란이 제일 맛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 먹는 거지 뭐. 호텔 바로 앞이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이다 보니까 낮에는 고양이들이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 숙박하면서 고양이들도 오랜만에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도쿄에서는 고양이 개체수 관리가 빡세게 되어 있어서 의외로 길고양이 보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 추천입니다.